문구 덕후가 소개하는 꿀템, 모나미, 유니, 에딩의 형광펜과 네임펜을 리뷰합니다. 필기구의 매력을 느껴보세요. 5위입니다. 모나미 네임펜F 세트로 필기, 드로잉, 마킹까지 검정, 파랑, 빨강 세 가지 색상으로 다채롭게 표현하세요. 5,900원으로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모나미 에딩슈퍼 형광펜 5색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선명한 형광색으로 중요한 부분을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깜찍한 노크식 똑딱 유성매직 3색 세트. 검정, 빨강, 파랑 세 가지 색상으로 원하는 대로 톡톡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9,900원에 get하고 멋진 필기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선명하고 굵은 흰색 글씨를 원하신다면 모나미 네임펜 M 화이트가 딱 개당 1,910원으로 만나보세요. 훌륭한 가성비로 깔끔한 필기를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유니포스카마카 PC-3M 블랙 2개. 섬세한 필기를 위한 얇은 펜촉으로 깔끔한 표현을 도와줍니다. 7,400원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.